구 년 방지현이라고 아직까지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신발한 분이 방지현임을 자신이 밝혔죠, 나중에. 근데 이제 그 과정에 대해서 약간 설명을 해드리면, 어, 트위터리안 과천에서라는 분이 방지현이란 실명을 찾아내게 됩니다. 그 실명을 찾아내는 과정에서 방빵빵이 어떻게 방지현이냐라고 어, 최인호 씨하고의 대립이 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최인호 씨 쪽에서 뭐 슈퍼해커냐 뭐 이렇게 하셔서 조금 문제가 되긴 했죠. 자, 그럼 그걸 어떻게 알아냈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자, 보십시오. 네이버에 보면 나의 사건 검색이라고 대법원으로 들어갈 수 있는 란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찾지 않고 대법원에 들어가서 나의 사건 검색하면 로그인하고 막 이렇게 찾으셔야 됩니다. 그렇게 찾으시면 찾을 수 없습니다. 뭐 공인인증서로 해서 하게 되면 형사사건 쪽으로는 안 나오고 민사사건 쪽으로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대법원 사이트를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나의 사건 검색이라는 게 나옵니다. 그 나의 사건 검색이 나오고요. 제가 미리 쳐놓긴 했는데 이 사건 번호가 있지 않습니까? 수원고등법원 이천십구 초제 육 번입니다. 육 번. 육 번이고 당사자가 처음에 우리는 이 사건에 대해서 알고 있죠. 피의자가 누굽니까? 김혜경 여사님입니다. 이거 공팔 개정 관련한 그 사건입니다. 그래서 김혜경이라고 치면 김혜경이라고 치고 이제 뭐 확인 번호를 치게 되겠죠. 그래서 확인을 하게 되면 자, 뭐가 나오느냐, 이렇게 사건에 관련된 기본적인 정보가 나옵니다. 이 사건 정보를 보십시오. 김혜경과 성용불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공팔 개정하고 김혜경 씨를 각각 고발한 건입니다. 그럼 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사건 진행 내용. 여기 보시면 누가 재정신청을 접수했는지가 나옵니다. 피의자 김혜경 재정신청 접수 통지서 발송. 그래서 김혜경 여사님께도 보내고 청구인인 방빵빵에게도 보냈다고 합니다. 근데 주소인 불명이 나왔죠. 주소 불명. 근데 이제 이게 다시 한번 송달이 됐네요. 십구 일에 송달됐다. 본인이 받았다라고. 송달됐다. 본인이 받았다라고 나옵니다. 이렇게. 본인이 받은 게 맞겠죠. 그러면 이제 다시 돌아가 봅시다. 여기에서 지금 초재 육 번 사건이고 이게 자, 이런 사건이고 여기에 이름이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사건 당사자 방빵빵이죠. 근데 방빵빵을 치면 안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러면 방씨성을 가진 누군가인데 방씨성을 가진 누군가를 어떻게 찾았느냐?
저, 트위터리안 과천의선님은 법리를 잠깐 오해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재정신청을 할 수 있는 세 가지 중에 후보자를 경기도지사 선거의 후보자가 아닌 전 지방선거의 후보자로 확대 해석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명단에서, 전 후보자 명단에서 방씨성을 가지신 분들의 이름을 모두 찾아서 일일이 대입하게 됩니다. 그 중에 한 분이 들어가신 거죠. 자, 방지현. 그러고 검색을 했더니 검색이 됩니다. 고로 이건 누가 했다? 방지현이라는 사람이 했다라는 걸 밝혀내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 방지현이 군의원 방지현이라는 확증은 없습니다. 추정을 가능할, 추정이 가능할 뿐이지요. 자, 이렇게 알아낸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 사건이 어떻게 됐느냐. 자, 사건 개요 다, 개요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변호사가 있죠. 이정열 변호사. 그분이 자신의 트위터에 이 사건에 관련돼서 사건 번호와 그 다음에 어, 재정신청에 관해서 상담한 내용을 올려놨습니다. 그 내용에서 안 될 것이다. 분명히 재정신청이 되지 않는다라고 알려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어, 방지현, 그러니까 트위터명 심바죠. 좀스런 심바인가요? 좀 그런 심바인가요? 예, 그런 하여간 심바라고 하시는 분이 했습니다. 했는데 보십시오. 공차사 고발, 이거 원래 안 됐는데 공차사가 고발을 한 걸 갖다가 다시 이렇게 병합을 해서 불기소까지 가고, 불기소에서 이 사람이 뭘 했습니까? 검찰 항고를 합니다. 수원고검에 검찰 항고를 하고, 항고가 기각되었기 때문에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재정신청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재정신청으로 가게 되고, 이 건에 대해서 캐런송, 저희가 알기로는 송송이라는 분이죠. 장신중 씨가 그 트위터에 올린, 그 트위터인지 페이스북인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간 에스엔에스에 올린 거기를 보면 캐런송의 이름이 검은색으로 치-, 칠해지긴 했지만 잘 보입니다. 그 사람 참 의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캐런송이 했다라는 걸 알려주려고 일부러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 내용들이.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항고기각, 심바 재정신청 수원고검, 정보 정보공개 청구, 이거 기각됐죠. 정보공개 청구가 기각된 겁니다. 그래서 심바의 지금 현재 재정신청은 진행 중입니다. 당연히 이거 일반 법에서는 부적법 각하가 나와야 되는 내용이 있긴 한데, 접수가 일어난 걸 보니까 실수였든지 아니면 뭐 기각을 염두에 두고 받아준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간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재정신청에는 어, 각하 결정이 없습니다.
신청 자체를 기각하거나 아니면 공소제기 명령을 내리는 겁니다. 자, 공소제기 명령이란 검찰 보고 수사를 하라는 겁니다. 지금 불기소 처분이 나왔었죠. 그러니까 수사 안 한다고 검찰이 한 걸 갖다가 법원이 강제적으로 검찰로 하여금 기소를 하라고 하는 게 이 공소제기 명령입니다. 근데 이 공소제기 명령이 나올 리가 없죠. 부적법한 건데요. 부적법하게 신청을 한 거이기 때문에 받아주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건 기각이 백 퍼센트 나와야 되는 겁니다. 나오지 않는다면 문제가 상당히 큰 거죠. 과거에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부적법한데도 검찰이 부적법하기 때문에 안 받았던 일을 갖다가, 그러니까 불기소 처분한 일을 갖다가 법원이 실수로 받아들여서 기소한 건이 있습니다. 과거에. 그런 판례가 있습니다. 그 건에 대해서 그 사건이 제대로 된 사건이 아니기 때문에 대법원에 신청을 해서 이제 재판을 어떻게 취소해달라고 얘기하는 그런 건이 있었습니다. 뭐 정확하게 얘기하면 상당히 이야기가 너무 길기 때문에 여기서 끊고요. 하여간 어찌됐거나 이거는 기각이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이 송송이 씨 캐런송 관련해서 나왔던 이야기, 장신중 씨가 공개했던 이야기, 그리고 여기 방지현이라는 분이 실제 옹진군의원 방지현인지, 방지현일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 하여간 만약 그분이 민주당의 옹진군의원이었으면 이분은 해당 행위를 하신 겁니다. 자, 어떻게 방지현이라는 이름을 찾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포케이 김국장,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